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지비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2022년 대구 국제 미래 모빌리티 엑스포에 찾아왔습니다. 이게 무슨 엑스포냐면은 어떤 미래 모빌리티에 대한 그 어떤 자동차, 그리고 자동차에 대한 부품, 그리고 기술들을 가진 다양한 업체들이 참가해서 그들의 기술력을 이제 엑스포에서 뽐내는 그런 자리인데요. 지금 엑스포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랑 같이 둘러보시죠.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이제 기아 전시 부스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EV6 GT인데, 이 EV6에 대해서 많은 설명들은 제가 사실 이전에도 많이 소개는 해드렸지만은 그래도 또 다시 한번 보시면은 기존에 나와있던 EV6에서 GT 라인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EV6에서는 또 이제 특히 지금 기아차가 미는 VTL 기능, 이게 지금 세계 최초죠. 세계 최초로 이제 VTL 기능이 들어가서 자동차를 통해서 뭐 다양하게 이것들 뭐 어느 정도로 충전을 하고 그런 가전 제품들을 쓸 수 있는 최초의 기능들이 탑재된 그런 자동차고요. 이렇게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램프들도 보시면은 sequential 타입으로 뒤쪽으로 이제 가서 보시면은 이제 뭐 테일 램프라든가 그리고 이제 옆면의 자재들 그런 것들도 한번 보실 수가 있고요. 아까 옆에는 이제 EV6 GT가 있었다면은 여기는 지금 니로 플러스가 보이거든요. 이 니로 플러스는 기존에 있던 니로 EV랑은 조금 다른 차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PBV라고 하는데, PBV가 이제 Purpose Built Vehicle인데 이게 어떤 그 목적성을 가지고 기반으로 이제 만들어진 차라고 해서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던 그 VTL 기능 있잖아요. 기아에서 이제 세계 최초로 나온 이제 VTL 기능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기능, 그리고 이 차가 보면은 일반용 차량이 있고 이제 영업용 차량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용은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기본적으로 타는 차량이고, 영업용은 이게 택시로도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런 목적을 가지고 만든 차량이고요. 차량 안으로 좀 더 들어가서 한번 차에 대해서 조금 더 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또 앞에 탔는데 추가적으로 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일반용 차량이 있고 영업용 차량이 있는데, 영업용 차량 같은 경우에 이 택시가 뭐 기존 같은 경우에 뭐 미터기도 있고 뭐 내비게이션, 그리고 굉장히 많은 다양한 아이템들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걸 하나로 올인원으로 이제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거 여기 지금 이 화면 하나로 이제 뭐 미터든 뭐든 뭐 모든 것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기존에 있던 그 니로 1세대랑은 지금 보시면은 앞에 램프부터 이제 모양이 확실히 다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특이한 점 중에 이제 업그레이드 된 중에 하나가 이 옆에가 이 전고가 기존보다 이제 80mm가 더 높아졌어요. 그 뜻이 뭐냐, 이제 뒷자리가 훨씬 더 쾌적하게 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한번 타보면은 굉장히 높거든요. 제가 지금 키가 뭐 한 이제 75 정도 되는데 이제 한 80, 95, 90 정도 돼도 머리가 안 닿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지금 굉장히 넓어서 뒷자리에 앉은 사람들이 편안하게 탈 수 있도록 이 설계가 되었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 또 뒤에 한번 트렁크 쪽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트렁크 쪽을 보시면은 이제 지금 캠핑을 할 수가 있도록 부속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바를 놓고 캠핑을 할 수 있고, 또 이거 접으면은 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전고가 또 높고 굉장히 넓기 때문에 뭐 차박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는 거죠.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현대 부스입니다. 현대자동차 부스인데요. 아까 기아자동차에서는 이제 뭐 EV6 GT 그리고 니로 플러스 차를 봤었죠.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보여드릴 차가 아이오닉 6. 제가 이 차에 대해서 좀 할 말이 많은 게 얼마 전까지 제가 평가를 했던 차량이고요. 여기에 저희 주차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오닉 6에 대한 자율주차 기능들은 저희 모비스에서 모두 설계를 해서 만든 그런 차량이고요. 그래서 사실 이 차는 제가 또 좀 많이 타봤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디자인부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기존의 그 아이오닉 5는 SUV처럼 생겼었죠. 그런 디자인인 반면에 이제 아이오닉 6는 세단형 차량이고요. 제가 봤을 때 이 세단형에 대한 차량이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가 뭐 조금 있을 거는 같아요. 제 기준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뭐 어쨌든 간에 이런 디자인들을 보면은 굉장히 이쁘고 이 동그랗게 돼 있죠. 그래서 굉장히 이거 보면 그 공기 저항도 최소한으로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디자인 설계되어 있고, 직접 제가 운전을 해보면은 차량의 그 어떤 제원들에 비해서 어떤 스펙들도 굉장히 좋고 속도도 잘 나오고 뭐 그런 차량이고요. 이 뒤에 보시면은 이런 모양들이 하나하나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게 다 이제 아이오닉만의 특징을 위해서 디자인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panoramic pretzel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네모 조금씩 조금씩 네모를 해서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그런 디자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아이오닉 6가 아이오닉 5와 달라진 게 컨셉 자체가 지금 달라졌어요. 아이오닉 5는 이제 living space 컨셉이라고 해서 차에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약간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졌던 차였고요. 아이오닉 6는 personal mobility space 컨셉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굉장히 다양한 작업들을 할 수 있는 그런 형식으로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이 차를 보시면 굉장히 일단 넓고 이 밑에가 다 평평해요. 밑에도 평평하고 이 가운데 이 콘솔도 지금 평평하고요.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어떤 개인적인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노트북을 가지고 작업도 할 수가 있고, 이 지금 앞에 이 디스플레이도 무엇이든 확인하기 쉽도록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또 말씀드릴 게 여기 외장 부분이 이 디지털 모니터죠. 디지털 모니터가 이렇게 마치 비행기를 본따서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적인 이런 부분도 고려해서 만들어졌고, 이 문 쪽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빛들이 있어요. 이게 문 쪽에 보시면 이렇게 빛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위에 64개, 밑에 64개를 조합을 해서 64 곱하기 64 하면 뭐 4,000여 개가 나오겠죠. 그 정도의 양으로 다양한 색깔을 보여줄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특히 운전을 할 때 속도가 올라가면은 이 색깔이 뭐 좀 더 진해진다던가 그러면서 조금 더 재밌게 운전을 할 수 있게 그런 부분까지 고려를 해서 만들어진 디자인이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까 기아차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도 VTL 기능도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 차를 가지고 다양한 뭐 충전을 가전제품을 활용한다든가 그런 기능도 다 있고, 지금 현대차에서 지금 홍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보통 지금 전기차가 한번 충전을 하면은 얼마 못 간다 뭐 그런 많은 생각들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데, 이 차의 같은 경우에는 한번 충전 시 최대 524km를 갈 수가 있다 라고 설명을 하니까 그런 다양한 장점들이 있는, 네, 그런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제가 좀 기대를 하고 보고 싶어서 좀 왔던 게 있는데 그게 바로 UAM이에요. UAM은 이제 Urban Air Mobility라고 해서 도심 항공 모빌리티 시스템이고요. 사실 제가 이걸 왜 보고 싶었냐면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서산 주행시험장에 많은 자동차들을 지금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서산 주행시험장 근처에 UAM 평가장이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현대차에서 이제 UAM을 개발하면서 이제 이 항공 모빌리티를 직접 시험을 하는 곳인데요. 그래서 제가 뭐 그런 뭐 프로토타입이 있는지 좀 궁금해서 여기 와서 좀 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그거는 없고, 그냥 이제 UAM VR Experience 체험으로서 이제 고객들에게 어떤 VR로 이제 이걸 타면은 나중에 타면 뭐 어떻게 될 것이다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있고요. 먼 미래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자율주행 자동차를 타듯이 옥상에서 건물 간에 이동을 할 때 저런 걸 타고 이동을 할 수 있겠죠. 네, 이제 자동차들을 리뷰하고 나서 이제 현대부스를 나가려다가 이게 또 제 눈에 들어와서 다시 또 와서 찍게 됐는데, 이것도 제가 리뷰를 실제로 한 적은 있죠. 예, 직접 휴게소에서 한번 이핏을 체험을 해보면서 자동차를 충전해봤는데 그때도 느꼈듯이 속도가 정말 빨라요. 그래서 전기차를 가지고 계시고 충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완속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완충하는데 한 48시간 막 이렇게 걸리죠. 그리고 급속 같은 경우에도 뭐 1시간에서 뭐 1시간 반 이 정도 걸리는데, 여기 이렇게 나와 있듯이 아이오닉 6 80%까지 충전하는데 18분밖에 안 걸리고요. 실제로 제가 충전을 해봐도 한 20분 이내에 충전을 할 수가 있어서 정말 편했고, 현대차 말고도 다양한 차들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꼭 현대차 아니더라도 다른 차종도 다 전기차 충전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단 하나, 테슬라만 빼고. 예.
이 옆에 보이는 이 허머 차량이죠. 나온 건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또 보니까 또 굉장히 어마어마한데, 이 GM사의 사실 이게 허머 차량인데 이 부스는 LG 에너지 솔루션이거든요. 그래서 왜 LG 부스에 이게 있나 해서 궁금해서 좀 봤더니 요 안에는 이제 또 그 LG 에너지 솔루션의 그 배터리가 들어갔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번에 들어간 배터리 셀이 NCMA 셀이라고 해서 기존의 셀보다 이제 알루미늄이 추가가 돼서 단가도 조금 더 낮추고 성능은 오히려 좀 더 높이는 그런 배터리가 이제 최초로 이 차량에 들어갔다고 해요. 네, 그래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플랫폼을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아직 뭐 수주되거나 뭐 그렇지는 않지만 계속 자율주행차에 대해서 플랫폼을 실험을 하고 또 뭐 개발을 하고 실제 시험차를 이렇게 구현을 해서 뭐 평가를 해보고 있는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들도 보니까 이제 뭐 G80이나 아니면은 이제 카니발 같은 차종에다가 이제 센서들을 다양하게 달아놓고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해서 이제 플랫폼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이전에 그 뭐 아이오닉 5를 뭐 로보택시 같은 경우에서 뭐 봐서도 알 수 있듯이 이런 거 뭐 라이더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뭐 카메라, 레이더, 라이더 같은 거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자율주행 자동차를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여기 회사의 마지막 목표는 이 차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4단계 레벨에 사람이 없이 자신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겠다라는 뭐 목표를 가지고 그런 비전을 보여주고 있는 업체인 것 같습니다. 테슬라죠. 테슬라도 이제 대표적인 이제 미래 모빌리티 엑스포에 빠질 수 없는 그런 업체일 것 같은데, 사실 지금 보이는 차가 이제 모델 3와 모델 Y예요. 이 모델 3와 모델 Y에 대한 자동차에 대한 리뷰는 뭐 수많은 분들이 리뷰를 찍어 주셨고, 저도 이제 이전에 모델 X에 대한 리뷰도 찍은 적이 있어서 뭐 따로 추가 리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은 이 테슬라 차량들에 대해서 실제로 또 시승도 해보고 또 이제 뭐 시승도 뭐 증정 이벤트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테슬라 차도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데 또 찾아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대구 국제 미래 모빌리티 엑스포를 저와 함께 둘러보았는데요. 사실 시간 관계상 더 많은 업체들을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이렇게 굵직굵직한 업체들, 그리고 제가 조금 더 눈에 띄었던 업체들만 좀 보여드렸는데, 자율주행과 관련된 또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업체들을 만나서 이제 설명도 많이 듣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 자율주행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으신 분이라면은 그냥 한번 놀러 오셔서 이런 설명들도 많이 듣고, 여기 보니까 뭐 이벤트나 행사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있어서 이런 것들도 참여하고 할 수 있으면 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대구 국제 미래 모빌리티 엑스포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